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을 중심으로 정의 대 불의, 나의 선택은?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듣도록 할게요.
아, 정의.
자, 여러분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두 편의 동화가 있어요. 바로 피노키오와 양치기 소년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동화에는요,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거짓말.
오, 정답! 일 달란트. 응.
뭐야?
네, 둘 다 주인공이 거짓말을 한다라는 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거짓말쟁이들은 도대체 왜 거짓말을 하는 걸까요?
몰라요.
당장에 내 눈앞에 있는 곤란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아니면 그냥 엄마 아빠한테 혼나지 않으려고? 아니면 가지고 싶은 것을 갖기 위해서? 아니면 그냥 심심하다는 이유로 장난치려고? 사실 거짓말쟁이들이 왜 그렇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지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유가 너무 다양하니까. 그죠? 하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는데요.
뭐요?
그게 뭐냐? 바로 거짓말의 파괴적인 결과예요. 즉, 생각 없이 무심코 한 작은 거짓말 하나가 실로 엄청난 결과를 불러일으키더라는 것이죠. 실제로 동화책을 보면요, 우리 아까 전에 얘기했던 피노키오와 양치기 소년, 그 동화책을 보면요, 어, 거짓말의 결과 피노키오의 코는요 점점 길어져서 정말로 이제 걷잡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돼요.
고무고
또한 양치기 소년의 양들은 모두 늑대에게 잡아먹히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요, 이 거짓말 때문에 정말 어마무시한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정말 그런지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는 이스르엘이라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아니고요?
발음이 너무 이상한데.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르엘. 이 이스르엘에는 보다시피 멋진 포도원이 자리하고 있었죠.
포도나무.
이 포도원의 주인은요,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포도원 맞아요.
그 사람들은 이 멋진 포도원을 가리켜 나봇의 포도원이라고 불렀어요.
나
나봇이 주인이었으니까. 음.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나봇의 포도원을요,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누구냐?
뭐 그거야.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이었어요. 아합 왕. 응.
언제 왔대?
그래서 어느 날 이 아합 왕은 나봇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했죠. 나봇, 너의 포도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내가 채소밭으로 쓰고 싶으니 포도원을 나에게 팔아라.
이 학년.
대신에 내가 이것보다 더 멋진 포도원을 주겠다. 아니면 돈으로 대신 내가 줄 수도 있다.
하지만 나봇은요, 아합 왕의 제안을 단번에 거절했어요. 아니올시다. 이 포도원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기업이니 절대로 팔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팔지 말라고 하셨으니 왕이신 당신도 아무리 왕이라 하더라도 제 땅을 마음대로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합 왕은요, 화가 났어요.
왜?
자기의 제안이 거절당하자 화가 났어요. 그래서 너무 분해서 이불에, 이불 속에 끙끙 앓아 누울 정도로 말이죠. 바로 그때 아합의 아내인 이, 이세벨 왕비가 왕이 속상한 이유에 대해 물어봤어요. 그리고는 자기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고 했죠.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여러분, 이 이세벨 왕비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몰라요.
자, 이세벨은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
안 해줘요?
뭐 뭐야?
어, 이방 나라 사람이었어.
막
이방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법도 모르고 하나님의 정의도 모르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는 음모의 천재였어요.
둘이서
중상모략의 천재였었어요. 즉 하나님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그 정의로운 말씀도 무시하는 제 멋대로의 대명사가 바로 이세벨 왕비였던 거죠.
예은이 선생님.
자, 실제로 그녀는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아합 왕에게, 자기의 남편인 아합 왕에게 주기 위해서 아주 몹쓸 음모를 꾸몄는데요.
거짓말.
그녀는요, 마치 아합 왕이 쓴 것처럼 왕의 도장을 찍어서, 원래 왕의 도장은 왕만 찍을 수 있는 거거든? 근데 마치 아합 왕이 쓴 것처럼 아합 왕의 도장을 몰래 빼돌려서 자기가 꽝 하고 찍어서 나봇과 같은 마을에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나봇이 살고 있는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아합 왕이 안 썼는데 자기가 썼는데 마치 아합 왕이 쓴 것처럼 아합 왕의 도장을 꽝 찍어서 말이죠.
그치?
예. 그리고는 그 편지에는 죄가 없는 나봇을 죽일 수 있는 묘책을 적어 놓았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죄 없는 나봇을 죽일 수 있는 묘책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포도나무를 아예 없애기.
아니에요.
아, 죽이는 거잖아.
자, 목사님과 함께 이 화면 속 이세벨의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하나 목사님이 읽으면 따라 읽는 거예요. 자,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으면 흉내내봐요.
이겼어.
목사님의
아니요.
저거 죽이는 방법이에요, 저게?
목소리를.
그건 좀 아니야.
아, 그래도 이렇게는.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제 들어보면 알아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시작!
장로들과
그냥 해, 그냥 해. 따라하려고 하지 말고. 다, 다시 한번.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일. 금식을 선포하세요.
일. 금식을 선포하세요.
이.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세요.
이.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세요.
삼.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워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말하게 하세요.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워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하세요.
사. 그리고 돌로 쳐 죽이세요.
그리고 돌로 쳐 죽이세요.
자, 이 편지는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전달되었고 그들은 이세벨 왕비의 이 편지 속의 지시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나봇은 이리 나와보시오. 네? 저요? 아무것도 모르는 나봇이 백성들 앞에 불려갔어요. 그러자 한 번도 본 적 없는 두 사람이 나와서 음, 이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봤습니다. 예, 우리가 똑똑히 보았습니다. 금식 기간인데 금식 안 하고 음식 먹으면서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는 것을 우리가 똑똑히 보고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서 나봇을 거짓말로 모함하기 시작했던 거죠. 자, 당시 이스라엘에서 금식 기간에 금식을 안 하면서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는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매우 큰 죄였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은 나봇을 향해 가차없이 돌멩이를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돌에 맞은 나봇은 그대로 죽고 말았죠. 네? 이렇게 해서 나봇이 죽게 되자 이세벨은 아주 흡족해 했어요. 여보, 남편 아합왕, 나봇이 죽었대요. 이제 아합왕 당신 마음대로 저 땅을 차지하세요. 그러자 아합은요, 나봇의 포도원을 제 마음대로 지 멋대로 차지해버려서 빼앗아서 차지해버렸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일련의 사건들은요, 정말 너무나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고 자처하는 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사람을 죽였으니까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에 크게 분노하셨고요. 먼 훗날 아합과 그의 가문에 큰 벌을 내리셨는데요. 그런데요, 그 벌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사건에, 나봇이 죽은 이 사건의 책임자가 누구냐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세벨.
어, 물론 물론 이 사건의 가장 큰 책임은 아합과 이세벨에게 있어요. 거짓말을 시켰으니까. 그죠? 하지만 장로와 귀족들 그리고 거짓 증언을 한 이 불량배들에게도 책임이 있더라는 것이죠. 왜냐? 장로와 귀족들은 편지를 받고 이세벨의 명령대로 거짓 증인들을 세워 거짓 증언을 시켰고, 이 거짓 증, 증인들은 장로와 귀족들에게 돈을 받고 대가를 받고 시킨 대로 거짓 증언을 했으니까요. 한마디로 모두가 죄인이라는 건데요. 물론 귀족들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큰 해를 입을까봐, 맞을까봐, 보복당할까봐 두려워서 그랬다고 변명할지도 몰라요.
어?
거짓 증인들 역시 이렇게 큰 일인 줄 모르고, 정말 사람이 죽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큰 일인 줄 모르고 그저 돈을 준다고 하니까 거짓말을 했다고 변명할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 사소한 거짓말 때문에 사람이 죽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한 가문이 땅을 빼앗겨 버렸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한 가문이 땅을 빼앗긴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여러분 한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어요.
왜 저기?
자, 성경을 보잖아요. 하나님은요, 땅을 함부로, 함부로 팔거나 빼앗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하셨더랬어요.
그거 어디 있는 거예요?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라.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
어디 있는 거예요, 저거?
이거 강원도에 있는 예수원이라고 하는 기도원에 가면 있는 출입구에 있는 이 뭐라고 해야 되나, 비석이에요. 왜요? 자, 농사로 먹고 살던 그 시대에 땅은 생존의 수단이었으니까요. 다시 말해 처음 받은 조상으로부터 시작해서 다음 후손들에게까지 대대손손 물려주지 않으면 그 가문 전체가 굶어 죽게 되는 게 바로 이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말 하나 때문에 나봇의 가문은 대대로 내려오던 이 귀중한 포도밭을 한순간에 빼앗기고 말았던 거예요. 동시에 남은 나봇의 가문 사람들은 굶어 죽게 될 상황에 놓였던 거죠. 무엇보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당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무너졌던 건데요. 이런 맥락에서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을 매우 싫어하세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열 가지 계명, 즉 십 계명 중에 하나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인데요. 이거는요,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골탕 먹이지 마, 해치지 마, 다른 사람한테 불이익을 주지 마. 뭐로? 거짓말로.
라는 하나님의 아주 무섭고 엄격한 경고이신 거예요. 왜냐? 오늘 내가 이웃을 해친 거짓말이 다음에는 다른 이웃이 나를 해치는 거짓말로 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와 나, 우리 모두를 위해 거짓말을 금지하셨던 건데요. 나봇의 사건으로 다시 돌아가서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만약 장로와 귀족들이 두려움을 무릅쓰고 안 돼! 이런 정의롭지 못한 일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하면서 왕의 불의한 명령을 따르지 않기로 했다면 <coughs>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나보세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고 아무 죄 없는 나봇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지 않았을까요? 또한 나봇의 가문도 역시 대대손손 그 땅에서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정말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그랬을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더 크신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한 하나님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런 맥락에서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얘들아 얘들아 한 번만 거짓말해주면 너무나 갖고 싶었던 게임기 내가 줄게. 거짓말 한 번만 해주면 원하는 장난감 모두 살 수 있는 돈을 줄게 라고 여러분을 유혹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어요? 물론 거절하기 어려울 거예요. 음, 거절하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크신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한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No! 싫어요! 아니요! 저는 거짓말 할 수 없어요! 라고 거짓말 거절해야만 해요. 거짓말. 거절해야만 해요. 왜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높은 사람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법과 정의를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당장 큰 손해가 내게 온다 하더라도 절대로 거짓말 따위는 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걸 명심하며 언제나 어디서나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이 땅에 정의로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